시작. 글로벌 24.
글로벌 24.
24시간 동안 모두 다 살아남기! 아, 지금 저희가 한미고의 글로벌 리더십 프로그램 덕분에 호주로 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호주의 본다이 비치인데요. 여기서부터 챌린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10시 55분. 보이나요? 10시 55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챌린지 시작!
시작!
야!
자, 여러분 재밌게 놀고 있나요? 게임을 진행할 건데요. 자, 첫 번째 게임입니다. 이제 호주 관련 그림 그리기 게임인데요. 서로 키워드를 제시해주고 이제 그 제시한 키워드를 여기 모래사장에 그리고요. 그러고 나서 이 친구께서 이제 어떠한 그림을 그린 건지 맞추는 게임입니다. 이제 서로 제시어를 제시해 주시죠.
제가 제시할 호주 관련된 것은
호주 국기 그릴 수 있나요?
아, 그림 못 그리는데? 시작!
아하, 너무 질척거려요.
뭔지는 알겠어.
뭔데?
국기.
어느 나라?
오스트레일리아.
어.
이번에 범준이가 쓰게 될 호주 관련 단어는
소고기입니다.
스테이크.
아, 더 정확히 맞춰야 합니다. 아쉽네요.
못 먹나요? 맛있겠다.
아, 먼저 먹어볼게요.
맛은 어떤가요?
모두 다 살아남기!